여러분, 대접받는 사람은 이럴 때 침묵한다. 전부 답해주지 마라 라는 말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질문에 답할 필요는 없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말을 아끼는 것이 더 큰 힘이 된다는 이야기일까요? 오늘은 이 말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하며 우리가 현명하게 침묵해야 할 순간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가치는 때때로 말 없는 행동과 깊은 침묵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자, 그럼 대접받는 사람들이 침묵하는 순간, 그 지혜로운 침묵의 의미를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는 누구나 존중받기를 원하고 자신의 존재가 가치 있게 여겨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많은 말과 성급한 반응이 오히려 우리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정말로 존중받는 사람, 즉 대접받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자신의 품격을 지키고 상황을 통제하며 더 나아가 상대방에게 생각할 여지를 주기도 합니다. 대접받는 사람들이 침묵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신중함과 절제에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것은 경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침묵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말을 정리하며 어떤 답변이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일지 고민하는 시간을 갖게 해줍니다. 이는 불필요한 정보 노출을 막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말을 아끼는 것은 곧 자신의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또한 침묵은 권위와 위엄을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은 모든 것에 대해 일일이 설명하거나 자신을 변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때때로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침묵은 상대방에게 어떤 신비감과 깊이를 느끼게 하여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더 큰 무게를 싣게 만듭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말이 많지 않지만 한마디를 해도 깊이와 무게감이 느껴지는 사람들 말입니다. 더 나아가 대접받는 사람의 침묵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설명해 주는 것보다 때로는 침묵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도록 유도하는 것이 진정한 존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마치 좋은 스승이 답을 바로 알려주기보다 스스로 고민할 시간을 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스스로 답을 찾도록 유도함으로써 상대방의 성장과 자율적인 사고를 돕는 것이죠. 이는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닌 상호작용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침묵은 심리적 우위를 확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상대방은 당신에 대해 더 궁금해하고 당신을 더 알고 싶어하게 됩니다. 사람은 미지의 것에 대해 더 큰 관심과 호기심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심리는 관계에서 여러분에게 유리한 위치를 점하게 하여 여러분의 말에 더 귀 기울이게 만들고 여러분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렇다면 대접받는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침묵을 선택할까요? 이 지혜로운 침묵이 필요한 순간들을 몇 가지로 나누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황이나 가치 없는 논쟁이 벌어질 때입니다. 화가 나거나 흥분했을 때 섣불리 내뱉는 말은 대부분 후회를 남깁니다. 감정이 앞선 말은 이성을 마비시키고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이런 순간에 침묵을 선택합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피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시간을 갖는 것이죠. 마치 뜨거운 물이 저절로 식기를 기다리듯 감정의 파고가 가라앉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가치 없는 논쟁에 휘말려 자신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한 발 물러서서 침묵을 지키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이현수님은 직장에서 동료와 사소한 의견 차이로 언쟁이 벌어졌을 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순간 너무 화가 나서 따지고 들고 싶었어요. 하지만 문득 이전에 보았던 한 다큐멘터리에서 진정한 리더는 불필요한 싸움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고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딱 한 번 심호흡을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는 잠시 더 흥분해서 말을 이어갔지만 제 반응이 없으니 결국 스스로 지쳐서 말을 멈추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동료는 그날 개인적으로 좋지 않은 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침묵하지 않고 맞받아쳤다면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의 침묵은 자신을 보호하고 관계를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소극적인 회피가 아니라 갈등을 지혜롭게 관리하고 평화를 유지하려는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고 불필요한 싸움을 피하는 것은 진정한 품격의 증거입니다. 둘째, 자신의 정보나 약점을 드러내서는 안 되는 경쟁 상황이나 민감한 대화에서 침묵은 필수적입니다. 세상에는 순수한 호기심으로 다가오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의 정보를 이용하거나 약점을 파고들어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도 분명 존재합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이러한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정보를 숨김으로써 자신을 보호하고 상대방에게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경계를 만듭니다. 서울에 사는 박지영님은 신생회사에 다닐 때 겪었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경쟁이 치열한 업계였어요. 어느 날 다른 회사 관계자가 사석에서 저희 회사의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나 팀 분위기에 대해 꼬치꼬치 묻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당황했지만 최대한 모호하고 일반적인 답변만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깊은 질문에는 아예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다음 날 그분이 저희 회사 정보를 다른 곳에 흘리려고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때 침묵했던 것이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정보를 숨겨야 할 때의 침묵은 단순히 소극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적극적인 방어 전략입니다. 이는 또한 여러분의 정보가 가진 가치를 높이고 함부로 다뤄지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자신의 패를 모두 보여주지 않는 전략적인 침묵은 때로 상황의 주도권을 잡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해야 할 때, 즉 시간을 벌어야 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어떤 질문이나 제안을 받았을 때 즉각적으로 대답하기보다는 잠시 침묵하며 상대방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 이 상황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잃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파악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침묵의 시간 동안 여러분은 상대방의 표정, 말투, 그리고 그 질문에 숨겨진 맥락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조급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생각의 여유를 얻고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최민주님은 부동산 계약을 앞두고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매도인이 다소 강압적인 태도로 계약을 서두르자고 했을 때 저는 바로 대답하는 대신 잠시 침묵하며 서류를 다시 한번 훑어보는 척 했습니다. 그 짧은 침묵의 시간 동안 저는 계약서의 작은 문구 하나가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즉시 수정을 요구했습니다. 매도인은 제 침묵에 당황했는지 결국 그 문구를 수정해 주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성급하게 대답했다면 큰 손해를 볼 뻔했습니다. 이처럼 침묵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필요한 숙고의 시간을 제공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끄는 것을 넘어 상황을 깊이 분석하고 전략적인 대응책을 마련하는 귀중한 기회가 됩니다. 서두르지 않는 침묵은 종종 가장 현명한 대답으로 이어집니다. 넷째, 자신의 감정을 통제해야 할 때, 특히 화가 나거나 흥분했을 때는 침묵이 가장 좋은 약이 됩니다. 감정이 격해졌을 때는 판단력이 흐려지고 평소에는 하지 않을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데 능숙하며 이를 위해 침묵을 활용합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말을 멈추고 심호흡을 하며 감정을 가라앉히는 것은 충동적인 행동을 막고 이성적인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울에 사는 김은주님은 부부싸움 중에 침묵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남편과 크게 다투던 날, 저도 모르게 폭언을 내뱉으려던 순간 문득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다스리지 못한다는 옛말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말을 멈추고 거실로 나와 잠시 침묵하며 감정을 가라앉혔습니다. 그 짧은 침묵의 시간이 저에게 생각할 기회를 주었고 결국 남편에게 미안하다는 사과를 먼저 건넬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말을 쏟아냈다면 우리 부부 관계는 더욱 큰 위기에 처했을 거예요. 침묵은 감정적인 폭풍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닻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고 관찰하며 지혜롭게 다스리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죠. 자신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철함을 유지하는 것은 대접받는 사람의 중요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
다섯째, 상대방에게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 특히 상대방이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판단될 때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언이라도 상대방이 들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잔소리로 들리거나 반감을 살 수 있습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상대방의 상태를 살피고 조언을 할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조언보다 침묵 속에 담긴 깊은 시선이나 믿음이 더 큰 울림을 줄 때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옆에서 묵묵히 기다려주는 침묵은 말로 하는 천 마디 조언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이지혜님은 친구의 연애 상담을 해주면서 이 점을 느꼈다고 합니다. 친구가 힘든 연애 문제로 저에게 계속 조언을 구했어요. 제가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친구는 결국 같은 실수를 반복하더군요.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친구는 제 조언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힘든 상황을 들어주고 공감해주기를 원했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저는 친구에게 조언 대신 침묵을 지키고 그저 친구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오히려 스스로 답을 찾아가고 저에게 더 깊은 신뢰를 보여주더군요. 이처럼 상대방의 준비 상태를 헤아리는 침묵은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율성과 성장을 존중하는 배려 깊은 행동이며 강압적인 태도 대신 인내심을 보여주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진정한 도움은 상대가 원하는 때와 방식으로 제공되어야 한다는 것을 침묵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 자신의 프라이버시나 개인적인 가치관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침범당하고 싶지 않은 자신만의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이러한 경계를 명확히 인지하고 불필요한 사생활 노출을 피합니다. 자신의 가치관이나 신념이 공격받거나 이해받지 못할 상황이라고 판단될 때도 굳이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모든 것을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고 스스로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습니다. 대구에 사는 김동현님은 자신의 종교적 신념에 대해 타인에게 설명해야 할 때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는데 가끔 사람들이 제 신념에 대해 비판적인 질문을 하거나 이해하려 하지 않고 깎아내리려는 태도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질문에 일일이 반박하고 제 신념을 옹호하려 했지만 결국 피곤함만 남더군요. 이제는 그런 상황에서는 길게 설명하지 않고 그저 침묵으로 제 신념을 존중해 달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침묵은 때때로 나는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지만 나의 가치관을 바꿀 생각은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이처럼 자신의 프라이버시나 가치관을 지키기 위한 침묵은 스스로의 정체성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내면 세계와 신념을 불필요한 논쟁의 장으로 끌어들이지 않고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은 대접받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는 굳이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스스로의 가치를 아는 성숙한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 누가 묻는다고 해서 모든 질문에 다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을 한다고 해서 모든 진심이 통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말을 아끼고 침묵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더욱 신뢰받고 그 존재 자체가 더 깊이 기억됩니다. 현명한 침묵은 여러분의 인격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사려 깊고 존중할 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줄 것입니다. 대접받는 사람은 결코 모든 것을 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상황을 통제하며 타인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 침묵해야 할지 아는 것에 있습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말은 생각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침묵 또한 우리의 사려, 깊음과 신중함을 보여주는 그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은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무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격을 빛내고 신뢰를 쌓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 침묵해야 할지 아는 것에 있습니다. 고대 중국의 현인 공자는 말을 할 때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충동적으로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침묵은 단지 말을 하지 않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성찰과 타인에 대한 배려, 그리고 자기 통제의 미덕을 담고 있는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고사성어 중에 침묵은 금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지 말을 아끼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켜야 할 것과 지켜서는 안 될 것을 명확히 구분하고 스스로의 입을 스스로 제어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금 같은 사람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매 순간 수많은 말들 속에서 살아가지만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하고 아름다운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는 아무리 말하고 싶어도 입을 다물고 참아야 하는 여섯 가지 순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상대방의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솔직한 생각을 묻는 질문에도 차라리 침묵하세요. 진심을 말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마음을 보호하고 그들이 스스로 답을 찾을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성급한 조언이나 판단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재산, 자녀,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한 질문에는 정보를 주지 마세요. 여러분의 사적인 영역은 존중받아 마땅하며 불필요한 오해와 비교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 보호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정보는 여러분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직장 내 민감한 이야기나 남의 사생활에 대해 절대 입을 열지 마세요. 여러분의 신뢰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아끼는 데서 비롯됩니다. 불확실한 정보를 전달하거나 타인의 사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품격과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과의 감정 충돌 중에는 말보다 침묵이 오히려 관계를 살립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감정적인 순간에는 잠시 멈추고 심호흡하며 자신의 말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이 숙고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억울함이 치솟을 때 해명보다 침묵이 여러분의 품위를 지켜줍니다. 감정적인 해명은 오히려 오해를 심화시키고 여러분을 불필요한 논쟁의 중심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침묵은 때로는 가장 품위 있는 반박이자 진실이 스스로 드러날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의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 누군가의 비밀과 약점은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선입니다. 타인의 아픔을 무기로 삼는 순간 여러분은 가장 소중한 신뢰를 잃게 됩니다. 이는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도리이며 여러분 자신의 인격을 지키는 중요한 약속입니다. 이 여섯 가지 침묵의 순간들을 기억하고 삶에 적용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더욱 사려 깊고 존중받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침묵은 결코 약함의 상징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통제, 지혜, 그리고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힘의 표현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소리 속에서 때로는 들리지 않는 침묵이 가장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현명한 침묵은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도 지켜야 할 말과 지켜야 할 침묵을 구분하는 지혜를 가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말하지 말았어야 했던 순간 또는 말을 참아 다행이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누군가의 말 한마디를 멈추게 할 수 있는 큰 울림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공감과 지지를 표현해 주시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에 깊이 머물 수 있는 말과 침묵의 지혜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